안녕하십니까. 우주가 도와준 지점장 솔우진입니다. 이번에는 RC님들이 설계할 때 가끔 실수하는 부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실수는 매우 큰 실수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. 종합병원 암 특정 치료비 2가 있고요. 밑에 보면 종합병원 암 치료비 패키지가 있습니다. 패키지를 넣어야 할까요? 그냥을 넣어야 할까요? RC님들 당연히 패키지를 넣으셔야 됩니다. 그런데 간혹 가다가 RC님들이 이 패키지를 안 넣고 그냥 종합병원 암 특정 치료비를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걸 넣고 그 밑에 이걸 넣으면 반드시 비급여를 같이 넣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두 개가 넣으면 뭐가 문제가 되냐? 전이암과 10대암 주요 치료비가 빠지게 됩니다. 물론 10대암과 전이암을 보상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일반암 특정 치료비에서 해주니까. 하지만 패키지를 넣어야 10대암과 전이암을 500, 1000 더 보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넣으실 때 반드시 패키지가 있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간혹 가다가 100명 중에 한두 명의 RC님 그리고 한두 건의 설계가 이 패키지가 빠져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누락하지 않도록 한번 주지시켜 드립니다. 꼭 패키지가 적혀 있는 거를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.